덴마크 폴덴시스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 잔뿌리가. 아마 얘네들은 뿌리에 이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덴마크 폴덴시스도 한번 얘를 뽑아 볼게요. 지금 여기 밑에 자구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얘도 지금 소태된 것 같아요. 한번 뽑아 볼게요. 어떻게 되나. 덴마크 폴덴시스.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제가 물을 너무 안 줬다든가 아니면은 뿌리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한번 털어볼게요. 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났었지? 뿌리가 그렇게 뿌리가 뭐 상하고 그런 건 아닌데, 아, 이게 뿌리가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이상이 있었네. 이거 보세요. 뿌리가 응, 뿌리 이상이 있었네. 여기까지 잘라졌어요. 여기까지. 이제 이게 보이시나요? 응. 이렇게 여기 뿌리가 이상이 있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잔뿌리가 나네요. 여기 잔뿌리가 나는 경우 같은 경우는 꼭 뜯어주고 한번 뜯어줬다가 또 나면은 빨리 이렇게 분을 한번 파봐야 된답니다. 여기 지금 잔뿌리가 많이 나는 경우 여기가 지금 밑에서 이렇게 못 빨아들인 거예요. 이거 보셨죠? 예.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그냥 어디 갔냐? 끊어진 거. 어이쿠. 응? 자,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못 빨아들인 경우 이렇게, 예, 보셨죠? 이런 경우 같은 경우 못 빨아들이니까 한번 분을 꼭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얘는 제가 지금 요 밑에다가 마데카솔을 발라주고 이제 내일이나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이나 모레 이 마데카솔, 우리 사람이 바른 마데카솔이에요. 사다가 놓고 이렇게 마데카솔 두틴 안에도 이렇게 마데카솔 넣어도 괜찮답니다. 이렇게 말렸다가 이렇게 내일 심어 볼게요. 내일이나 모레.
여기다 심어줘 볼까? 조그만하게 이제 덴마크 폴덴시스는 여기다 심어도 괜찮을 것 같네. 이렇게 해서 이제 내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잔뿌리 나는 경우는 꼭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렇게 분에다 앉혀볼게요. 찐맘 소소한행복다육이었습니다.